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가이핀라시아 지상 기초 가이드 이 부 몹몰이 기초입니다. 가이핀라시아 지상은 두 명의 몹몰이, 세 명의 보조 파티원으로 기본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두 명 몹몰이 루트입니다. 파티 사냥을 위해서는 삼 인의 루트와 이 인의 루트를 모두 숙지하고 있어야 원활한 사냥이 가능합니다. 일 젠 몹몰이 루트입니다. 먼저 빨간색 라인부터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칼 쓰는 친구를 데리고 옵니다. 이렇게 모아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파란색 라인입니다. 오시다가 오른쪽에 있는 파쇄자를 이렇게 딱 망치 드는 것까지 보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감시탑 뒤로 너무 빨리 넘어간 경우에는 인식이 풀릴 수 있습니다. 이 젠 몹몰이 루트입니다. 계단 올라가는 곳이죠. 먼저 빨간색 라인을 보겠습니다. 쭉 가셔서 왼쪽에 있는 백신관과 두 마리를 끌고 옵니다. 이때 파쇄자랑 수평으로 마주보고 있으면 빨리 다가오고 언덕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모아서 계시면 되고요. 파란색 라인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쉽죠? 감시탑을 기준으로 잠깐 꺾어서 나무 앞에 있는 뿌리로 오시면 됩니다. 백신관이 더 가까이 붙게 하려면 살짝 나무 쪽으로 붙었다가 뿌리를 이동해도 되는데요. 파티원이 워낙 한꺼번에 올라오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삼 젠 몹몰이 루트입니다. 빨간색 라인부터 보겠습니다. 내려오실 때 경계자를 보시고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돌무더기 앞과 예시 영상이라서 이젠 언덕의 몬스터 인식이 안 풀려가지고 살짝 안 온 경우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루트입니다. 오른쪽 가셔서 백신관 느낌표까지 딱 보고 다시 와서 돌무더기 위에 안착합니다. 그럼 이쁘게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백신관이 더 가까이 오게 하려면 살짝 뒤로 가는 게 좋습니다. 사 젠 몹몰이 루트입니다. 사 젠 몹몰이 루트 오른쪽은 이렇게 쭉 가신 다음에 파쇄자만 더 신경 써주시고 다시 올라오셔서 첫 번째 계단까지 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계단 올라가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사 젠 왼쪽 몹몰이입니다. 모든 직업이 다 가능한 방향의 기초 몹몰이 방법입니다. 사 젠도 왼쪽 파쇄자 망치 들어올리는 동작만 확인하고 영 점 일오 초 이후에 이동하시면 됩니다.
너무 빠르게 이동하면 파쇄자가 갑자기 인식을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젠 몹몰이 루트입니다. 먼저 빨간색 라인입니다. 오른쪽으로 붙어서 그냥 쭉 달리시면 됩니다. 벽에 꼭 붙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모서리보다는 감시탑 뒤쪽이 좋고요. 이래야 백신관이 가운데로 이쁘게 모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왼쪽 루트입니다. 이제 파쇄자를 더 이쁘게 몰아오기 위한 몹몰이입니다. 한 명은 이렇게 이동을 해서 벽으로 붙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백신관과 파쇄자 둘 다 이쁘게 모이겠죠. 육젠 몹몰이입니다. 떨어지는 겁니다. 떨어지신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라인을 보시면은 왼쪽에 세 마리를 끌고 와서 풀무더기 위에 안착합니다. 이렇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파란색 라인입니다. 떨어져서 직선으로 상, 잠깐 멈췄다가 직선으로 오시면 됩니다. 오시면 됩니다. 풀을 기준으로 살짝 뒤로 갔다가 몬스터가 다가오면 이렇게 앞으로 가시면 더 이쁘게 보입니다. 여기까지 가이핀라시아 지상 기초 몹몰이 가이드였습니다. 공개 파티 기준 영상이었고요. 첫 번째 부탁드리고 싶은 건 고정팟은 직업에 따라서 미세한 변화가 있는데 원거리 스킬이나 어그로 스킬에 따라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걸 지향해서 만들었고요. 솔직히 이 정도만 다섯 명 다 알고 계시면은 가이핀 사냥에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두 명 몹몰이가 고정이고 나머지 세 명은 편하게 포인트에서 쉬어라 이 뜻이 아닙니다. 일 젠, 이 젠, 삼 젠 다 번갈아가면서 하고요. 이렇게 젠마다 몹몰이 유리한 직업이 분포되어 유연하게 돌아가는 게 고정팟이겠죠. 이제 그 이상으로 숙련 과정이 있으면 숙련팟이고요. 언제나 공팟은 어느 정도 수익 감소를 고려하고 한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파티 플레이가 주를 이루는 게임이 아닌 만큼 의사소통에서도 어색하실 수 있습니다. 멀리서 오다가 재배를 하러 간다든지 다 왔는데 그란하러 간다든지 양지 버프를 안 받는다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도살자 별사탕은 드롭률에 영향을 받습니다. 도살자가 한 루트에 두 마리 이상 항상 등장하는 파티와 아닌 파티는 수익 차이가 나겠죠. 한 마리에 백 개 정도 주거든요. 장비 버프 상황들 잘 모르는 게 공개 파티의 단점이기도 하죠. 그래도 언제나 다양한 사람들과 즐겁게 기본 이상으로 기초만 알아도 충분히 좋은 수익과 재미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월드 채팅이 아니라 그룹 채팅으로도 쉽게 파티 플레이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파티 사냥 큰 문제 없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